내가 미수 번개야. 코리안 미수 번개, 미수 일렉트로닉. 아, 오늘 신한템 먹겠습니다. 오늘 신한템 무조건 먹습니다 저희가. 자, 애들 보이들 온다. 자, 애들 온다. 어, 눈치 싸움 족빠져. 자, 멋있게 약간 한 발 앞에 서 있어. 내가 약간 지존들은 원래 이렇게 서 있어야 되거든. 약간 한 발 앞에 약간 멋있게 이렇게. 이, 이게 자세입니다 여러분. 버텨줘. 내가 버텨주기만 하면 돼. 씨, 이, 이게 내 몸빵하는 내 역할이요. 이게 이게 내 역할이요. 존나게 몸빵해. 존나게 몸빵해. 우리 궁수들이 다 조지고 있어. 나는 턴만 넣어. 나는 턴만 넣어. 이것이 코리안 미수 번개다 이 개새끼들아. 턴만 넣어. 날 때려라. 날 때려라. 날 때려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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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는. 자, 이렇게 못 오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애들 싸먹어. 오른쪽 드래그 싹 한 다음에 애들 싸먹어. 도망가다. 얘들 애들 다 죽는 게 그냥 여기 있는 안에 있는 애들 있지. 싹 다 드래그하고 접해버려 그냥. 그렇지, 컷. 정리 끝. 이거야! 이거야! 이거 봐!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 고기 방패야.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들에게 화면을 중계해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잉? I am Korean 미수 번개. 땡겨! 번개, 막이 땡겨! 막이 땡겨! 막이 땡겨! 먹어, 이제! 먹어! 궁수를 먹어! 궁수를 먹어! 다이! <laughs> 맛있게 먹어. 내가 진짜 막이야. 예, 잘 먹겠습니다. 자, 손님 받으세요. 손님 받아. <laughs> 자, 우리 일 번 오빠 입장하실게요. 일 조 입장하실게요. 자, 다음 손님 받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리조 오빠 들어가실게요. 자, 다음 오빠 들어가실게요. 우리 일약 오빠 들어가실게요. 자, <laughs> 자, 자, 우리 아찌리 오빠 모실게요. 우리 아찌리 오빠 모실게요. 다음 오빠. 어, 씨발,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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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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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오, 씨. 자, 초이스 들어갈게요. 자, 우리 탄주 오빠 들어갈게요.
예, 수삼 오빠 들어갔네요. 오도 떨어졌다. 몸빵 하랜다. 나보고 몸빵 하랜다. 오도 떨어졌어. 몸빵 할게요. 몸빵 할게요. 날 때려라. 날 때려라 얘들아. 날 때려라. 울트라 디스크 간다. 울트라 디스크. 울트라 디스크. 까뮤. 몸빵만 해줘. 가만히 있어 그냥 수삼아. 신화가 서있잖아. 앞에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살짝 살짝 왔다리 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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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리 갔다리. 야, 나 칭찬받았어 지금. 나 칭찬받았어. 지휘자한테 칭찬받았어. 나 칭찬받았어. 아, 네, 제발. 아, 수삼 캐릭처럼 지금 몸빵을 잘하래요. 콕 집어서 나 칭찬받았어. 에이, 씨발 칭찬받자마자 뒤졌네. 자, 다시 나가. 다시 나가. 다시 나가자. 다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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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시 밀어. 다시 밀어. 배려 써주고 만큼 한번 시켜주자. 신화갑옷. 다리 대치주. 또 칭찬받았어. 나 또 칭찬받았어. 또 칭찬받았어. 삼칭창. 게임 끝났어. 몸빵 뒤져버리냐 적들아. 패러독스 잘 가고. 패러독스 걸린 사람. 신화갑옷 걸렸고. 야, 엠피가 없다. 엠피가 없어. 신화갑옷 쪘고요. 배랄게요. 배랄게요. 아, 이거 갔다. 최선을 다했다. 어제 피 없어서 배랄 때 한번 됐다. 아주 좋아. 하, 또 들어가야겠다. 들이대랜다. 들이대랜다. 군주오도 들이대랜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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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몸빵 하잖아. 나와야 돼. 그렇지, 배리어 썼어. 나이스. 신화갑옷 타이밍 너무 좋고. 그렇지, 씨발. 그렇지. 잘하고 있어. 생존기 한번 써주고.
아, 나오, 나오래매! 나오래매! 내가 버티잖아! 나와! 나와! 나와줘! 버티자! 까비.
귀찮은 놈들! 공포를 가르쳐주마!
빠름이 미쳤어? 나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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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내가 물, 물, 밀고 나갈게. 애들 들어오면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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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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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입구를 마, 나와야 돼, 입구로! 입구로 못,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다 덮쳐! 앞쪽으로! 우리가 앞으로 못 들어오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죠?
쟤도 모르고 날뛰는구나! 건방진 녀석들!
죽는 걸 무서워하지 마! 나와, 나와, 앞으로! 수상에 버티고 있어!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앞으로! 앞으로! 그냥 죽을게, 그냥, 씨발, 버티다가.
공포를 가르쳐주마!
일단 내부 안 뚫려서 좋아. 이거만 막으면 돼. 이것만 막으면 끝나. 이것만 막으면 끝나.
건방진 녀석들!
내부 정리 끝? 오케이, 내부 정리 끝. 좋아! 좋아, 일단 내부 정리했어. 뭐야? 야, 잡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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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일이냐! 신화스 개봉! 드래곤 슬레이어! 좀비 마법 인형! 카드 상자! 이거야! 아, 씨! 와우! 이거야! 야, 이제 반탑이라고 부르지 마! 우리가 니네의 주인공이야, 이제! 어? 와! <laughs>